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품 믹싱 볼 소개시켜 드릴게요. 가볍고 넉넉해서 더욱 반할 만한 믹싱 볼입니다. 모양도 보면 정말 이쁘기도 하고요. 근데 이쁘기도 하지만 견고하고 가볍고 또 용량은 아주 큰 6.7리터입니다. 그래서 사용하시기가요, 넉넉하게 사용하시기 정말 좋은 믹싱 볼인데요. 이번 김장 김치 같은 거 하실 때 양념소 여기다가 묻히셔도 좋고요. 저는 뭐 만두소 만들 때도 묻히고요. 잡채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고기 재울 때 여러 가지로 다용도로 사용하는 믹싱 볼입니다. 실을 닫아서 보관하시기도 또 좋아서요. 더욱 사용하시기 좋고요. 딱 이렇게 보면 이쁘기도 너무 이쁘잖아요. 색상도 이쁜 밝은 레드 색깔로 나왔습니다. 35% 할인해 드리고요. 정가 54,000원이고요. 할인하면 35,100원. 멤버이신 분들은 10% 할인해서 31,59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다용도로 여러 가지 사용하실 수 있는 믹싱 볼이요. 여름에는 샐러드 채소 같은 거 여기다가 풍성하게 보관하셔도 또 정말 좋습니다. 믹싱 볼 이렇게 할인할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맛있는 김치 반찬 보관하실 때는 딱 좋은 크리스탈 김치 세트가 1+1 50% 행사로 나왔습니다. 세트 구성은 8개가 되어 있고요. 990ml 4개, 그 다음에 480ml 4개, 이래서 4개, 4개, 그래서 8개 구성, 정말 딱 사용하기 좋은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. 정가가 18만 원이고요. 50% 할인하면 9만 원, 거기다가 멤버 추가 할인하면 81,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선물 상자가 딱 있어서요. 좋은 분들한테 선물하실 때도 정말 좋은 요 상자에 딱 담겨져 있으니까요. 크리스탈 김치 세트도 이렇게 행사 많이 할 때 50% 행사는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물들지 않는 이쁜 레드 색깔로 되어 있고요. 크리스탈은 트라이탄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. 뜨거운 반찬도 그냥 바로 넣으셔도 좋고요. 스크래치도 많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. 또 이렇게 뚜껑을 보시면 요 안쪽에는 고무 파킹이 없잖아요. 고무 파킹 없으면서도 밀폐력이 100%인 정말 좋은 김치통입니다. 김치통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크리스탈 김치 세트가 50% 할인 행사하니까 필요한 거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, 문자, 연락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